원래 장인 랭킹 1위 분들 3명과 골드 6명이 싸웠는데, 이제 골드 분들이 져가지고, 플랫분들하고 했는데, 이제 플랫분들이 이겼어요.
네. 네.
이가 힐러가 없었어.
아, 네네. 오케이, 이해했어요.
근데 다이아, 지금 상대는 지금 다이아거든요? 다이아.
네.
다이아 6분이신데, 지금 이벤트 매치로 하다가 이거 왠지 한 분 더 끼면은 이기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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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하자, 이걸로 하자.
잠깐만요. 자, 아니, 제가 지금, 귀 보냈는데, 구했네요. 자, 구했네요, 이미. 아, 아까, 키는 중이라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이거 조합 잘 짜야 돼.
쏘리. <laughs> 저분은 이제 나가리 됐고, 자, 펠릭스님 죄송합니다. 네. <laughs> 아니, 아니야, 저분, 아니야, 저분 맛종님 아니야. 펠릭스 저분 맛종님 아니야. 아, 도배하지 마세요. 도배 한번 잠시, 잠깐만 강퇴시켜야겠다.
일단은 돌려보죠. 이제 이 상태로 해보죠.
잠깐만, 혹시, 제가 물어봐야겠다. 혹시 저분 누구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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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아니겠지?
저건 아니에요. 아니.
안 물어봐도 되겠지? 응. 자, 이분, 자, 급하게 한분 섭외했는데요. 자, 에이미님, 자, 프로필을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경쟁자는 아직 그게 없지만, 자, 전 시즌, 자, 힐러 주시네. 4425점, 최고 점수 4482점, 러너웨이 지금 전 프로셨다고. 네. 그렇고, 근데 이거 러너웨이라는 단어를 언급해도 되려나? 없으시죠? 네. 응?
모르죠.
네? 네, 뭐요?
전 러너웨이였던 건지.
아니, 러너웨이 이제 전 프로셨는데, 네. 러너웨이라는 단어를 이제 언급해도 상관은 없는 거죠? 네.
네네네, 뭐.
혹시 트위치, 아니, 혹시 페이스북 이름이 신사님이신가요?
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다른 분이시구나.
아,
이건 안민영입니다.
아니, 제보가, 아, 예, 아, 제보 들어와가지고, 네.
안민영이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 아니구나. 네, 자, 그러면 다이아, 자, 지금 다이아 6분, 다이아 6분 vs, 자, 장인분들, 자, 4분. 맵은 어디로 할까요? 맵, 리장타워 할까요?
일리오스, 일리오스.
아, 일리오스 합시다, 일리오스.
아, 일리우스?
일리오스.
알겠습니다. 일리우스. 오케이.
일리오스 아미스.
자, 한번 봐봐야겠다, 이거.
오케이.
오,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아, 오케이.
좋아, 우리 조합을 짜자, 이거.
자, 들어가서 짜도 괜찮겠죠? 이거? 자, 저는
네네네, 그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4대6으로. 자, 매너 플레이. 매너 플레이 플러스, 최선을 다해서. 우리 부탁드립니다. 다이아 분들도, 네, 장인분들도. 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저는 이제 공정한 이제 관전을 위해서 저는 이제 그룹 보이스는 나가도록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거 맵 있잖아. 이거 페어 때는 내가 위도하고, 그 나머지 맵 내가 레킹볼하고 에이미님 메르시하고 이렇게 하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면 파라 넣어도 되고 이렇게 어떻게 할래? 두 개 나온다.
그거 괜찮은 것 같은데?
파르시 하면 메르시 사니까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오, 파르시 좋은 것 같아요.
파르시하고 페어에서는 레킹볼 넣고 어때?
파르시를 다이아는 못 가는 걸로 알고 있어. 페어 너 위도우가 좋지 않아?
아까 형이 레킹볼 넣고 내가 위도하고.
아, 내가 레킹볼.
형 레킹볼 할 줄 알지?
할 줄은 아는데 둠피보다 킬 결정력이 좋을까 과연? 괜찮으려나?
아니 그거 아니지. 그냥 약간 탱킹 버티는 식으로.
탱킹만 하면 되나? 탱킹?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맵은 파르시 하자. 전략적으로 가야 돼.
와, 오버워치 오랜만에 하네.
이메 프리할까?
아니, 둠피, 이 맵은 둠피 좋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까 보니까. 상대 방풀이라서 이거 위도 막 맥크리 나온 거 아니야 이거?
아하!
그럼 내가 딸게.
맞아.
아, 근데 밀렸어. 오케이.
컴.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뛸게요. 둠피, 2층 둠피.
더 강해졌습니다.
2층 트레드. 이거 나 이거 천천히 해야겠다 이거. 나 따이면 푸시 되거든.
리퍼 얼굴?
절 믿으세요.
그래, 역행 빠짐.
야, 서열정리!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나이스. 루시우도 잡아.
둠피스트 울베 2층.
이렇게 확인. 둠피 2층.
제가 보살펴드리죠.
나 파라 못 붙어요, 지금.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둠피 필, 둠피 필.
안 돼! 떨어진다! 떨어진다!
제가 여기 있어요.
나이스. 거점이 나. 파라 쪽으로 할게.
어디가
오케이, 오케이. 둠피 2층이야. 둠피.
오, 씨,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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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와, 나, 죽을 뺐다.
야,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낫네요.
나도, 와, 씨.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생존이 더 중요하다, 이거, 킬보다.
제가 왔어요.
뭔 말인지 알지?
뭔가 아케이드 하는 느낌이야.
아케이드.
내 마음이야.
그래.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치료 중이에요.
오, 온매, 온매. 좀 센 거 보여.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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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 와줄 수 있어, 이거, 이미. 나 궁 있는데?
이제 갈게요. 아, 포션 오케이.
나 궁 쓰러 갈게, 이거.
아야.
제가 함께합니다.
트레 밑에. 트레 갈가 먹는다, 이거. 머리 있네.
레킹볼 거점 한 명이 봐줘야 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중간에 안 되면 내가 봐줄게요.
파라 고라.
내가 밟힐 수.
영웅은 죽지 않아요.
괜찮아, 괜찮아. 숑! 숑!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나 이거 힐 되지?
괜찮아요.
놀래라.
걱정 하덜덜 마세요. 저는 지팡이를 두 개 끼고 있기 때문에.
공격력 증폭.
엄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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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매.
필인데 다? 와.
오, 죽었다, 죽었다.
와, 다 필인데. 라투리오 세이브 가능? 까비.
이거 빡세네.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가자, 가자, 가자. 박스라니까, 이거. 은근 박스예요, 이거. 아, 나 파라를 내가 너무 못 맞추는데? 아? 잡자, 이거 잡자, 이거 리퍼 잡자.
아론님.
어, 뭐야? 어, 애들 다 왔다.
야, 천천히 천천히 한
어, 뭐야?
아, 이거 트레를 할까?
명만 잡아봐요.
트레가 너무, 너무 깔짝대네.
오케이, 지금 살리고.
리퍼 컷.
아직
이거?
Nice, thank you.
그럴 때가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치유의 물결, 가동.
루시원, 루시컷, 가자. 불컷이야.
힐할 게 많어.
준비 2층, 준비 2층.
아야.
준비필, 준비필. 좀 빠지고.
파멸 나한테 올 거예요. 좀 봐주세요.
가자, 어, 뭐야, 나이스.
높여드리죠.
파라 쪽으로 할게.
나한테 왔어. 나한테 왔어. 하나 나한테 왔어. 준비, 아, 리퍼 위에, 리퍼 위에.
2층 2층 2층. 괜찮아, 안 아파 안 아파. 나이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파라 컷, 준비 컷. 아, 리퍼 컷, 리퍼 컷.
누구야 누가. 라토리성님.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푸시 가능?
전투는 계속됩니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레킹볼 저 궁이 있을 거예요. 쟤네들 궁 다 있는 것 같은데?
컷, 컷, 컷.
본때를 보여주세요.
레킹볼 컷.
라토리성님
나 공 있거든. 나도 공 있어, 이거.
어디가 아프세요?
2층 맥크리. 나 힐부터 봐봐, 이거.
온다.
영웅은 죽지 않아요.
뭐야. 와, 시원.
공격력을 높여.
둠피한테 1인궁 박아버리기.
곧 치료해.
리퍼공. 뺐다가.
숑.
온다.
다시 싸워요.
<laughs>
어디가
컷, 컷.
나이스요.
공격받고 있어요. 제가 여기 있어요.
맥크리. 나이스!
이제 하구만.
아, 이지, 이지.
적어도 저 이기려면 그마 6명은 데리고 와야 되지 않나.
<laughs>
아, 넘어갔나요?
<laughs> 아, 넘어갔다, 이거는.
어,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절 위해 힘을 기워주세요.
이 맵 또 파랑이 낫겠지? 이게 약간 쟤네가 대처가 안 되긴 해, 근데, 보면.
아, 대처 안 되는 조합이긴 하지.
이 조합이 대처가 안 되긴 하지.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 난 전판에 트레한테 너무 묶여 있어가지고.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막 위도 나오는 거 아니야? 위맥 솔.
아나야, 아나.
갈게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 개 아프다.
제가 함께합니다.
설정리, 설정리.
리퍼 어디 있다. 리퍼 2층인 것 같아.
공격력을 높여드릴게요.
오야, 아프다.
잘했어요.
바로 땡길게.
아나 컷.
여, 띵, 띵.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둠띵.
김규띵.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뭐야, 뒤에 둠피.
나이스 김규띵.
맥크리 컷.
거점을 차지합니다.
둠피사운드.
어디가 아프세요?
힐 밴 빠진 사운드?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계속 밀어.
여기서 못 버프.
나 너무, 너무 크게 넘어갔다. 잠시만요.
어우, 쉣, 쉣, 쉣.
나.
나 살 수 있나? 리퍼 2층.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력 증폭. 제가 여기 있어요.
어이, 힐 받았네, 저거를. 나이스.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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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 까비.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아, 까비, 까비.
나 이거 힐 줘봐. 나 이거 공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어요.
아, 내 힐 둘 다 요청. 어이구! 뭐야? 뭐야, 낙사 아니야, 저거?
와, 잔다.
오, 내 빨대는 방어력 플러스
나이스.
제가 보살펴드리죠.
20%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대가 좋은 빨대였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번에 특성 하나 스킨 잘 찍어가지고.
영웅은 죽지 않아요.
내가 관리할게, 이거.
어. 이렇게. 거점 관리 좀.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앞에 누구야? 아이고.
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내가 거점 관리하면서 할게요. 뭐야?
어이구. 어이구.
저거 다이아 맞아?
와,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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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색깔이 랭커랑 똑같은데?
빨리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나 잘하지 않아요? 아나 맞지?
오, 리퍼 앞에 있어.
제가 곁에 있어요. 치료를 시작할게요.
와, 나 끌렸어.
아, 방어력 20%.
우와.
와, 야, 저건 방어력 한 60% 정도 됐어야 됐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안 돼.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불컷. 바꿔줘.
공격력 증폭.
기랄리라.
어디가 아프세요?
나 현방 가양.
오. 오호. 홈런이요?
거점 관리.
제가 도와드리죠.
대체 오케이, 대체 오케이.
나이스.
아이템, 아이템.
2층에 하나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부활 주문 좀.
있다. 2층에 하나 사러 갈까, 저거?
절 믿으세요.
뭐, 리퍼, 리퍼, 꼭대기, 꼭대기, 꼭대기.
제가 돌봐드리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 나이스 카운터. 뭐야, 주무시는 것 같은데?
응?
설마!
공격력을
야, 아나, 뭐야?
제가 관리하고 있을게요.
솔제 다이 아니죠? 나부터 이상해.
야, 우에 안 오, 우에 안 오, 이거?
힐 밴 맞았다, heal ban.
야! 야!
난 다이 아닌 것 같아. 야, 난 파라 재워버려.
적 포착.
아나 아까부터 나만 그래? 아나 너무 잘하는데?
치유가 필요합니다. 아, 현대의학은 참 놀라워요.
나 힐 좀.
가고 있어요.
여기 뒤에 리퍼. 지하로?
공격력.
오, 오, 뭐야!
둠피도.
와, 이게 벽공. 아이고. 가고 있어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겠어요.
가고 있어요.
치유의 물결.
어, 뭐야. 아, 한 방에 죽었네?
애들이 다 잘해. 잠깐만, 저희 파르시아 밟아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함께합니다.
앞으로 당겨주시면 제가 가서 밟을게요.
리퍼가, 리퍼가. 오케이, 오케이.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여유 많고. 왼쪽에 안 와?
밟았다가 나와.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밟았고.
와, 이거, 아, 밟아주다가 죽었다.
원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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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매.
오, 힐 개잘 썼다, 진짜. 아깝다. 아나가 맥크리를 살렸어. 힐 잘 줬다.
아나 그냥 부캐야, 저거는. 너무 잘하는데, 아나?
아니야, 잘 뽀록뽀록이라고 생각하자.
아니, 승률 14%부터 불안하댔잖아, 내가.
<laughs> 힐 74%야?
어.
안 되겠다. 제가 위도우로, 뭐야, 위도우 뺏겼네?
<clears throat> 다.
일단, 아나가 확실한 건 수면 고수야. 메르시 해도 되겠지, 이거? 아나 승률 70%인 이유가 있네.
중간에 바사 한번 바꿀게요. 모이라도 굉장히 나쁘지 않아. 오우, 진짜. 위도우, 위도우, 위도우.
나 좋아. 공격력 증폭.
아, 이거 빨대 안 꺼질게요.
제가 곁에 있어요.
천천히 해보자.
혼자 할 게 없어.
이걸 따라오고 시작해야 돼.
왼쪽으로 누구 넘어갔다, 큐티님. 아, 근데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우와.
나이스고.
야, 아나 힐 잘 주는 거 봐. 아이씨. 짜식.
아, 근데 리퍼도, 야, 리퍼.
와, 야, 이걸 재운다고? 와, 잘하네. 진짜 잘하네.
거점 백도 한번 노려보자.
와, 리퍼 컷.
라이징 어퍼컷을 재워버리네.
와, 씨.
그니까, 아나 수면총 말 안 된다니까요? 나 파란 잡다니까, 날아가는데?
야, 열심히 해보자.
응. 다이아의 아나의 무게인가, 이게?
과학이 진실을 밝혀줄 거야.
다이아 아나의 무게인가, 이게? 이렇게.
이것이
트레 간다. 안 되겠다.
우와.
둘 잡았어. 가보자.
애들 너무 많아.
네가 힘을 빼앗겠다.
와, 이거 흡수율 왜 이렇게 좋냐?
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
아, 나 저 hiding 하는 거 보소?
루시오, 루시오. 포인트 루시오.
공격받고 있어.
나이스.
내 의지다.
오! 안 돼, 안 돼. 저 힐해줄 사람 혹시 없나요?
널 고쳐.
없죠, 없어요? 다이엘 하세요, 다이엘.
공개지. 어여.
어, 야! 저거를 못 잡았어, 내가.
어떤 느낌인지 말해봐.
아, 리퍼 돈다, 왼쪽.
야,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치로 이동.
리퍼 왼쪽 사운드. 어디야?
응, 리퍼 왼쪽이야.
와, 파멸의 일격 아주 좋고요.
아, 뒤에 리퍼도 있어.
아, 다이아가 아니라 랭커인데, 랭커?
아. 네, 부계도 있을 수 있어요. 혹시 몰라.
북에도 있을 수 있어, 이거는.
생각이 좀 바뀌.
오메, 위에 사운드 봐. 뭐야?
아, 1인군! 1인군 당했어. 몸이 빡센 거.
엉, 피치롱? 뭐야, 피가 안 달아.
위도우 컷.
오야! 오케이, 모이라 컷.
내 접근 방식에 결함이 있었어.
야, 리퍼 또 하세요.
나 빠졌어. 할만한가? 아, 나 피가 없다.
제가 거점 밟을게요.
뭉쳐 먹고.
내가 도와줘. 내 의지.
와. 거점!
야, 힘들다 힘들다.
아,
애들이 힐을 받으니까 죽이질 못하겠네.
확실하게 아나가 그거야. 응.
애들이 피가 안 단다. 야, 겁나 센 거 보소.
내 순수 현지인 찾기가 힘들 거야. 아마 방송에서 저격하는 사람들도 있으니.
응.
라투님 오늘 어떻게 재밌으셨습니까? 라투님 제가 좀 롯데리아 쿠폰 사용했어요?
예.
<laughs> 사용 아직 안 하신 것 같은데?
예. 예.
혹시 못 받으신 분, 기프티콘 못 받으신 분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뭐, 기프티콘 주나요?
우리 에이미님도, 아, 이거 참여하시는 이제 또 제가 유튜브가 또 이제 만들어 주셨는데 제가 이제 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 드릴 수는 없고요.
네. 오!
기프티콘 원하는 것도 보내드립니다.
어, 그럼 저희는 두 개 주나요? 이틀 차인데?
아, 네, 잠깐만요. 예, 못 들었습니다.
기프티콘 막
아,
고요.
블리자드 캐시 5만원권 이런 것도 되나요?
아, 지금 귀가 안 들리네요, 갑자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귀가 들리지 않습니다.
기프티콘 여자친구 없나요, 여자친구?
어허. 여자친구 있으세요? 저는 헤어진 지 지금 넘어가지고 한 달 넘어가지고.
아, 아니, 기프티콘, 아니, 기프티콘으로 여자친구 달라고요, 저.
오늘 헤어졌거든요, 여러분들.
네요. 어허. 아, 그리고 에이미님은 제가 그 나중에 카톡 친추 제가 따로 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예, 그 카톡 제 그 다른 분들한테 아마 받으실 거예요. 그 꼬마님이나 예, 방송에서는 지금 줄 수가 없고, 네.
제가 줄게요, 제가 줄게요.
끝.
자라투님한테 제가 그걸 줬는데, 롯데리아 쿠폰 줬는데 아직 사용하지 않으셨다고.
오늘 컨텐츠는 여기서 끝인가요?
네, 오늘은.